자, 전조사입니다. 드디어 이 일차 낚시 생각보다 일찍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이유는요, 어, 저희 그 이 강태공 붕어낚시 밴드에 계신 우리 또 프랑기라는 닉네임의 어, 지인분이 아, 낮인데 벌써 아홉 시를 포함해서 벌써 세 수를 낚아내셨습니다. 그래서 차에서 잘라고 누웠다가 챔질 소리 듣고 나와서 지금 샤워 한번 딱 하고 바로 다시 낚시를 어, 하려고 <laughs> 나왔습니다. 리듬이 좀 깨진 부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뭐 이 붕어가 지금 움직이고 있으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최대한 정밀하게 채비를 맞춰서 어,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차! 말도 잘 안 나오네. 자, 그리고 어, 미끼는 어제하고 동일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성 부들 바닐라, 그 다음에 옥수수, 그리고 동물성글루텐 이렇게. 두 번째 밤이 시작되었습니다. 어제와는 조금 더 다른 분위기입니다. 낮에 구름이 끼어서 해가 없었고, 그리고 대편성도 바꿨고, 어, 지금 여기에 굉장히 많은 조사님들이 어, 들어와 계십니다. 건너편에 대략 한 열여섯 개 이상 팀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우측에도 저희 지인, 아, 빨간 케미, 노란 케미, 뭐 파이팅 합니다. 자, 오늘은 기술 싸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필살기라는 필살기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필살기가 뭐죠? 그렇지, 옳지. 아, 딱 힘 너무 쓴다. 야, 힘 쓰다. 와, 힘이지. 어, 잉어가. 아, 설마 잉어겠나? 순, 순간 수염을 본 것 같아요.
와, 뭐고? 자, 짧은 데에서 한 수 나왔습니다. 와, 깔짝깔짝. 입질 참 희한하다. 와, 한 수 나왔습니다. 한 수 나왔어. 아, 좀 조용히 해라. 옆에 뭐가 있는데. 하, 지금 그 뭘 하고 있습니다. 뭐라 해야 되노? 대회 비슷하게 하고 있어서 이 계측하고 증거를 남겨야 됩니다. 자, 오! 아, 첫 수 나왔습니다. 첫 수. 자,
그대로 안 나오고 약 자리 올려놓으면
예. 꼭, 꼭 가야 되겠다.
한 시간 반 정도에 한 마리. 그래 앉아있어요. 씨. 수달 셋째 수달 한 대
올리라. 더 올리라. 안 올리나? 올려줘라. 아이씨. 그렇지, 그렇지. 더, 더. 그렇지. 더. 좀만 더. 올리라. 올려, 올려, 올리라, 올리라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진짜 애매하네. 물고 있나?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한수. 아, 힘쓴다. 월척은 안 되겠고. 어차. 자, 드디어 고기 같은 거 하나 나왔습니다. 여덟 시. 짜잔. 아, 빵 좋죠. 빵이 좋습니다. 현재 이 등인 것 같습니다. 이 등. 이 등. 삼 등 안에만 들어가자. 목표. 삼 등 안에 들어가면 원하는 상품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 등 놓치지 않겠습니다. 이번에는. 자, 오랜만에 올라왔으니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재보겠습니다. 아, 때깔 좋네요. 요렇게. 아까 한번 떨어뜨려, 떨어뜨려 가지고 뜰채를 대놓고. 그렇지. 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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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아우, 힘이. 어우, 힘이, 힘이. 힘 좀 빼라, 힘 좀 빼라. 자, 영에 딱 맞춰놨습니다. 이십육 나오네, 이십육.
이십육에서 조금 모자랍니다. 이십육 조금 모자라요. 자, 둘째 날 밤이 지금 어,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지금 열두 시가 돼서 야식을 먹고 좀 충전을 한 후에 이제 새벽 낚시 아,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갔다 오겠습니다. 그렇지. 아이씨. 그렇지. 뭐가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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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어, 있어. 있는데. 자, 아, 어허, 빵 좋네. 아, 빵 좋아. 아, 자, 한수 또 나왔습니다. 아, 빵 좋네요. 고기가 조금 차가워졌습니다. 아무래도 기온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, 아, 일단 빵 좋습니다. 자, 전조사입니다. 자, 이제 이박 삼일 아, 일정을 끝내고 이제 본부소로 가서 계측을 할 겁니다. 사실 지금 의미가 많이 없어졌습니다. 기대했던 이 그 삼 위 안에 들어가는 목표가 어, 이미 끝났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박 삼일이다 보니까 어제 되게 집중을 하다 보니 오늘 좀 잤어요. 한 세 시간 정도 통째로 날려먹고 나서 어, 이제 마무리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영천 금호강 이박 삼일 동안 즐겁게 낚시를 했고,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 번 더 뒤돌아봤지만 역시나 아, 미동이 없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여덟 시 반이 다 되어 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더 멋진 붕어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어, 좋은 추억을 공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자, 본부석으로.
자, 오늘은요 방생의 목적이 아니라 고기가 어, 필요하신 분이 계셔서 오늘은 어, 이렇게 자갈밭에서 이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찍고 가겠습니다. 때깔 좋지요? 아, 이게 다 월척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즐거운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곳에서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